시뻘건 불길이 삽시간에 집 한 채를 집어삼킵니다.
헬기와 수송기를 동원해 진압에 나섰지만 불길은 잡히지 않습니다. 미국 서부 최대 도시 로스앤젤레스를 덮친 불길은 이미 서울 면적의 4분의 1 이상을 집어삼켰습니다.
제가 유튜브나 그냥 기사 내용에서도 LA 화재가 엄청나게 심각한 줄 알았는데 저희가 지금 다 방방 곳곳을 계속 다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화재가 난 곳이 맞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무 그냥 화재가 난 곳이 아니라는 느낌이 듭니다. 나무가 소실되었거나 건물이 소실되어 있거나 그런 것들은 아직까지는 발견하지 못했어요.
화재 현장인 말리부 해변으로 가보는 중입니다. 현지 도로 통제로 인해 먼 길을 돌아서 가야 했습니다. 편도 약 2시간 정도 소요되는 일정인데 여기까지 와서 그런 데를 가냐고 욕 오지게 먹었습니다, 와이프한테.
이런 것들을 생각을 했었는데 아주 평화롭고
진짜 미국 여행 중에 처음 싸웠어요, 처음.
계속 가고 있습니다.
근데 진짜 크게 싸웠습니다. 저는 다운타운, 한인타운, 식스플래그, 해변 및 라스베가스에서 LA로 넘어오는 길 등 미국의 여러 곳을 여행했지만 2주 전 화재가 난 지역이라는 것을 전혀 체감하지 못했습니다.
소문을 나올 것 같은
저는 한국에서 진짜 여행을 취소해야 하나 정도까지 고민했는데 말이죠.
저기는 조금 괜찮아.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이 지금 화재 때문에 이 통행이 제한된 구역들입니다. 말리부 해변까지 20km 정도 남았는데 아직도 화재 현장이라고는 저 나무가 타 죽은 건가? 화재 현장 느낌은 전혀 안 납니다.
아닐 것 같아.
말리부 해변 쪽이 화재 건물도 많이 타고 했었다는 기사를 접한 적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운전을 해서 한 1시간 반 정도 운전을 해서 여기까지 찾아왔는데 아직까지는 별다른 특이점이 보이질 않아요. 건물들도 그냥 깨끗합니다. 산타모니카 해변이랑 베니스 해변이랑 굉장히 유명해서 제가 LA 해변을 찾았을 때 두 군데가 가장 먼저 나왔고, 사실 말리부 해변은 제가 처음에 LA에 대해서 알아봤었을 때는 정보가 없었습니다. 근데 LA 화재 해변에 말리부가 딱 뜨기 시작해서 제가 여기에 대해서 궁금증을 좀 가졌는데, 가는 길이 굉장히 시골틱하고 도심지랑은 조금 거리가 멉니다. 진짜 거리상으로도 좀 상당히 먼 곳까지 왔습니다. 근데 아직까지 어떤 화재의 흔적이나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없네요. 지금 12분 남았습니다. 현재 12분 남았는데도 아직까지 다행히 화재의 피해 흔적을 발견할 수는 없었습니다. 라스베가스에서 LA까지, 또 LA 내에서도 많은 곳을 돌아다녔지만 터널은 이제 처음 나타났습니다. 터널을 지나는 게 이번이 처음이에요. 확실히 시골로 들어온 것 같다라는 느낌이 확 듭니다. 이제 10분 남았네요. 저렇게 갈색으로 조금씩 변한 게 화재의 피해를 입었던 곳으로 추정이 되는 곳입니다. 불 때문에 그런 건가? 그런 것 같다.
나무들이, 나뭇가지들이 시커멓잖아.
근데 어떻게 여기는 이렇게 또 푸르러? 잔디도 그렇고.
아닌가 보다. 중앙에서?
여기 무언가 있다가 철거한 곳 아닐까요? 펜스가 이렇게 쳐져 있고. 근데 확실히 좀 특이하긴 합니다. 나무들이 있다가 이렇게 다 베어놓은 것 같아요. 화재 때문에.
저기 뿌연네, 엄청.
이게 아직 산불이 안 잡혀서 그런 거야?
근데 대기 질이 너무 안 좋네.
그러니까 대기 질이 안 좋네.
4분의 1마일 앞에서 우회전입니다.
아, 그래서 저기가 계속 못 들어가게 그렇게 닫았었던 거구나. 아직 화재가 덜 잡혔다면 저게 저렇게 뿌인 게 아직 화재를 진압 중인 것으로 추정이 되고, 냄새는 뭐 그렇게 화재 냄새는 안 납니다. 화재 현장에서 난 냄새들은 안 나고, 그냥 오면서 곳곳에서 보였던 그런 산들이 그냥 이렇게 소실된 모습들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었는데, 딱히 딱 이것만 봐서는 뭔가 그렇게 추정되지는 않아요. 화재가 있었던 것으로 딱 확인되는 것은 없습니다. 명확히 확인되는 것은. 말리부 인근 마을인데 사실 딱히 특이점을 찾지는 못했습니다. 그래도 여기 마을 사람들이 또 불안에 떨었을 걸 생각하면 굉장히 안타깝고, 다행히 제 눈에는 건물들이 탄 것들은 보이지 않아서 그 한편으로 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원래 있었지?
울린 것 같아. 아닌가?
불이 탔네. 불이 엄청 탔네. 야, 화재가 여기까지 덮쳤던 겁니다. 불에 탄 흔적들이 많습니다. 아, 여기 산불이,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산불이 난 지역이 많네.
여기 오니까 탄 냄새들이 많이 납니다. 아, 이렇게 화재 때문에 나무들이 많이 상해 있고, 아, 벌겋게 익었네. 아이고, 여기는 탄 냄새가 많이 납니다. 이런 나무들, 아이고. 산불이 난 게 눈에 보이고요. 탄 냄새도 많이 나고, 저렇게 많은 나무들이 소실된 게 보입니다. 아, 너무 안타까운 현장이네요.
LA 산불로 피해를 입으신 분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하고 대한민국에서 발생한 산불 피해를 입으신 분들께도 심심한 위로를 전합니다. 피해 상황이 조속히 회복되기를 바랍니다. 이렇게 왕복 4시간에 걸쳐 왜 갔는지도 모를 말리부 해변에 다녀왔습니다.
처음으로 가는 처음으로 가는 길이 생각보다 시골직하네요.
그래서 이날 밤이 늦어 헐리우드 사인을 못 봐서 진짜 있는 욕 없는 욕 다 먹었습니다.
약간 이천의 유명한 이천
저에게도 심심한 위로로 구독 부탁드려도 될까요?
그런 느낌인가? 그러니까 아주 시골에 있는.